네, 오늘 이 시간은 우리 성정남 가수님께서 어머니를 위한 효잔치와 신곡 발표를 같이 하는 시간입니다. 어머님께 바치는 모정이라는 노래로 먼저 인사를 올리겠습니다. 큰 박수 주세요.
밖으로 가는 거 아니다. 엄마.
연서.
이 어디로 나가?
제가 어렸을 때 부모님께서 자주 불러주셨던 노래 모정. 지금 여기서 제가 어머니의 노래 모정을 불러보겠습니다. 아버지가 살아계셨다면 정말 좋아하셨을 겁니다. 제가 많이 아프고 힘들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. 아팠던 저는 아버지의 임종도 지켜드리지 못했습니다. 불효자란 죄책감에 마음이 항상 괴로웠습니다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정말 죄송하고 사랑합니다. 그리고 늘 저를 지켜봐 주시는 두 엄마 고맙고 사랑합니다. 두 엄마 오래오래 사세요. 많이 많이 효도하겠습니다. 아버지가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는 딸의 모습을 보시면 얼마나 행복해 하실지 눈에 선합니다. 아버지 보고 싶습니다. 아버지, 내 아버지 정말 고맙습니다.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. 김영삼 단장님을 만나 노래로 아픔을 치유할 수 있었습니다. 김영삼 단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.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 성정남 올림.
지나가고 나면
낯선 타향 바다 건너 열세 살 어린 내가 오직 한번 꿈에 본 듯 다녀간 이날까지 기다리던 서우의 모진 목숨은 백발이 되었네. 하늘 큰 저 멀리에 소리쳐 불러봐도 그 슬픈 메아리에 떨리는 나의 이름, 철새도 봄이면 돌아오는데 떠나가린 내 아들은 소식도 없네.
철없는 너를 이국 땅 낯선 곳에 피눈물로 보내놓고 만고고생 다 시킨 못난 어밀 용서해라. 어린 내가 뼈아프게 돈이 번 돈 모아 이 의미 쓰라고 보내주면서 눈물에 얼룩진 편지에다 어머님 오래오래 사시라고 간곡히도 이러더니 강물 같은 세월은 흘러만 가는데 보고 싶은 내 자식은 어이대 오지를 않나.
안 타시네 통계 서야고.
어제도 오늘도 너 기다리다 병든 몸 지팡이에 온 힘을 다해 언덕 위에 올라가 아랫마을 정거장을 지켜보고 섰는데 너는 왜 돌아오지 않느냐. 강이야, 강이야!
불우 자식 기다리다 늙으신 어머니여, 어메불만 사인 뜻을 이제야 불렀는데 자식을 정 한평생 그리움 안고 별나라 가셨네.
키우는 거기 지금 이제 차에다 들어가 있으니까 나중에 이번 때 이번 때 애들은 막
제 마련 뉘우침을 천만 번 굽어소서. 무정한 긴긴 세월 가슴이 메입니다. 생전에 못다한 자식의 도리 아버지 영전에서 흐느낍니다.